산업과 에너지 분야의 R&D 투자와 혁신 정책을 지원하는 전략기획단이 신임 단장과 함께 새로운 출범을 알렸습니다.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이십칠 일 김현석 전 삼성전자 대표를 산업통상자원 R&D 전략기획단의 신임 단장으로 선임하고 임명장을 수여했습니다. 엔지니어 출신인 김현석 단장은 삼성전자에서 기술혁신과 글로벌 사업을 총괄했으며, 산업 현장에 대한 깊은 이해와 전략적 시야를 겸비한 전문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김 단장과 함께 전략기획단을 꾸려나갈 투자관리자에는 한종석 전 한국산업기술기획평가원 본부장이 혁신정책 엠디에, 강병모 전 한국전자기술연구원 본부장은 개방혁신 엠디로 선임됐습니다. 한편 산업부는 최근 산업 전반에서 에이아이의 역할이 확대되고 있는 점을 반영해 AI 기반 산업 전환을 총괄할 산업 에이아이 엠디를 신설하고 추후 선임 절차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